이렇게 모양이 똑같은 애들은 여러분이 특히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서 보셔야 돼요. Hard를 한번 볼게요. It was hard work. 그러면 그것은 힘든 일이었다. 여기서 hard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고요. I worked hard. 나는 열심히 일했다. 여기서 hard는 앞에 있는 동사인 work를 꾸며주는 부사 역할을 하고 있죠. 만약에 우리가 hard에 ly를 붙이면 전혀 다른 뜻이 됩니다. 보세요. I can hardly believe my eyes. 나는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다. Hard에 ly를 붙이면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란 뜻이요. 우리가 뒤에서 볼 빈도부사에도 나옵니다. 그리고 또 lately, 최근에, highly, 매우, nearly, 거의. 자, 그러면 hardly 같은 빈도부사 한번 볼게요. 빈도부사는 우리가 어떤 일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이야기해주는 단어예요. 자, 표를 한번 보세요. 만약에 내가 뭔가를 전혀 하지 않는다. 0%다. Never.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거의 하지 않는다. Rarely, seldom, 그리고 앞에 나왔던 hardly. 가끔 합니다. Sometimes, 자주, 종종 합니다. Often, frequently. 항상은 아니지만 보통 대개 그렇게 합니다. Usually. 100% 항상 합니다. Always.